네.
네. 그럼 미니 앨범은 언제쯤 내실 계획이세요?
지금 준비 중에 있는데요. 아마 구월이나 구월 말이나 시월쯤에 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 지금은 준비를 하고 계시겠군요.
네, 준비를 하고 있고요.
네.
계속 곡을 받고 있고, 재덕이 형이 프라푸치노 나올 때 녹음을 오 도를 두 번을 잡아서 했거든요.
네.
원래는 보통 하루면 다 한 두세 프로 안에 끝내는데, 그러니까 재덕 군이 어떻게 이제 해주냐에 따라 구월 말에 될지 시월 말에 될지 뭐 크리스마스 때가 될지.
네네. 음.
음, 내년이 될지 몰라?
예, 네.
네. 아, 이제 녹음 시간에 따라 앨범이 언제 나올지는 모르겠다.
예. 저희는 저예산으로 제작을 하는 거기 때문에
예.
네.
재덕이 형이 그렇게 크게 시간을 할애할 어, 제작비가 없어요.
녹,
그러니까 짧게 빨리 끝내야 되는데, 예.
아. 그쵸. 녹음실 이 비가 만만치 않거든요.
아, 예, 만만치 않죠. 예.
네. 아무튼 뭐 빠른 시일 안에 녹음을
네.
예.
끝내시기를 저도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장수원 씨 래퍼인 줄 알았어요.
왜요?
디스가, 예.
아, 디스, 디스가.
저를, 저를 찢네요, 찢어.
네.
예, 디스가 심하네요.
근데 두 분은 또 그런 게 되게 저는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진짜 제가 마음 먹고 수원이 진짜 밟을 수 있거든요? 근데 오늘만큼은 참.